요렇게 해가지고 내가 자존감 높아지는 방법 알려줄까? 자존감이 높아지려면 내 부족한 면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많으면 돼. 근데 우리들은 그런 사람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. 보통 사람들은 좀 단점이 보이고 모자라 보이면은 그러면은 막 공격을 한다고.
쟤 저것도 못하네. 야, 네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.
막 이러면서 공격을 한단 말이야. 그리고 우리를 무한대로 사랑해주는 가족이나 애인이 있을까?
아, 나는 이런 점이 정말 부족하고 힘든 것 같아. 힘내.
처음에야 우쭈쭈 해주지. 이게 계속되잖아. 상대방이 이제 지친다고
부족하고 힘든 것 같아. 아, 그만 좀 해.
막 이런단 말이야. 근데 너무 뻔한 소리지만 이 세상에 딱 한 명 무조건적인 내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. 그건 바로 우리 자신이야. 그래서 우리는 자기 암시를 해야 돼. 봐봐, 이런데 창문 이렇게 닫으면은 거울이 이렇게 비추잖아. 이런 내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를 딱 보면서 말을 하는 거지. 여기서 잠깐 뒤로 가기 하실 기회 드립니다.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. 네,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거예요. 하, 진짜 잘생겼다. 와, 왜 이렇게 잘생겼지? 와, 진짜 멋있. 막 이렇게 진심을 담아서 방에서 혼자 거울 보면서 해, 샤워하면서 하, 와, 개섹시한. 막 이런 얘기를 혼자 하라고.
혼자만 해. 남한테 보여주지 말.
그러면은 조금씩 이게 자기 암시가 되면서 어, 자존감이 높아질 거야. 근데 여기엔 하나의 전제 조건이 있어.